이 졸라. 나도 집에선 공부 안 함. 아예 다 해버리고 오지.
그러니까.
존나 힘들지 않아? 집에서 하는 거야.
광주 살면은 어
응. 잡기.
독서실 가는데 진도는 독서실도 존나 후져갖고 후진데 존나 비싸 미친.
일단 와드 하나 딱 박아주고 저 솔레 할게요.
쌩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? 오늘 전에 다 썼어. 근데 안 죽었어? 잘했네.
그니까 저럴 줄 알았다.
잭스다.
오, 오, 망했다.
잭스 안 죽냐? 라인 쭉 땡기고.
뭐야? 아니구나.
어? 어, 깜짝아.
<laughs> 역시 우리 팀 미드는 과하더라고.
안 보여. <laughs> 젤리 뺏어먹고 있다잉. 짝짝 그거. 어? 분위기 이상해졌죠?
야호, 이게 얼마야?
응. 어, 근데 저 Q는 강화 Q는 존나 아픈데?
아,
이거 닌타 가야겠는데? 이거 존나 아픈데 방금?
진짜 이상한 좋아.
치, 잭스 두 방 맞았어. 포탑 조무삼.
오, Q 안 되면 죽는다.
아.
자크 안 빼던데? 가자, 가자. 아우, 이 새끼 진짜. <laughs> 적당히 해, 이 새끼야. 더 빼면 되긴 하는데, 아까
이거 다 만들었잖아. 안 돼.
지렸네. 오케이. <laughs> 나이스. 근데 어떻게 했냐, 진짜. 딜 왜 저래?
꺼져야 되나? 나이스! 이거 판 만들었다, 진짜. 섹스야, 너 되겠냐?
다 돼, 돼, 돼.
섹스야.
금방 돼.
섹스야. <laughs> 레벨이 몇 차이? 레벨 3렙 차이 났는데 저걸 비비고 있냐, 쟤. 맞아. 스타덴 레드. 너는 진짜. 잘 가고.
와.
그,
설마 오겠어. 어, 뭐야. 오네? 가네.
오네, 가네.
아.
어, 맞추나? 오, 맞았다. 섹스 오!
왜 저래? 누구냐? 왜 그러냐?
아.
어디까지 가?
었어, 이거. 16레벨 봤어야 하나?
초반에 터질 뻔했는데. 어쨌든.
시원하다. 아니다, 아니다. 아니, 카사디나 레벨인데, 저것도. 아니, 어디까지 하네.
왜 저래, 다리야?
나이스.
못타, 못타, 못타! 아, 못타, 못타!
나이스.
<laughs> 못타, 죽었어.
에스퍼.
붙는다, 붙는다.
에스퍼.
어, 뭐야, 데미지.
네, 잘했어.
<laughs> 참, 그 정글 차이. 정글 차이 맞지? 맞냐고, 가붕이. 야래, 야래.
이거 가렌 존나 안정적이네.
아, 레넥 말파다 가붕이 하니까 너무 쉽다, 캐릭터가.
그러니까 난이도가 확 떨어지는 캐릭이긴 한데 그래도 그게 너가 이제 최대로 갈 수 있는 티어라고 보면 돼. 그 캐릭으로 얼만큼 하냐.